오늘 만나보실 특수통은요. 의사이자 경제학자 김현철 홍콩과학기술대 경제학과 정책학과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공기업 낙하산 인사 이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낙하산 이른바 우리 공기업의 CEO가 많이 비어 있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지금 보시기에?
지금 공석인데 임명을 아직 안 하시고 있는 거죠, 대통령께서.
예, 예,
지금 현재 공석이거나 아니면은 올해 임기 만료되어서 임명해야 되는 공공기관장이 이제 347개 중에 122명, 거의 3분의 1 이상 올해 임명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예. 왜 그렇게 공석을 오래 놔둘까요? 보시기에 추적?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그런데 오늘 지적하고 싶으신 부분은 우리나라 어떤 낙하산 문화.
네네.
예, 어떻습니까? 비일비재합니까? 지금도 뭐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렇게 알려져 있죠.
예, 예,
사실 이명박 정부 때 고소영 인사 기억 많이 하들 하실 거고요.
예,
박근혜 정부 때 수첩 인사, 문재인 정부 때는 캠코더 인사라고 해서 캠프 코드 더불어민주당 여기서 임명했다 막 그러면서 이렇게 공방이 계속 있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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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낙하산 인사라 하면 어쨌든 대통령이 잘하는 사람들을 공기업의 사장으로 앉히겠다고 하는 건데 이게 반드시 무조건 악이냐 나쁜 거냐 꼭 그렇게 볼 수만은 없습니다.
예. 아, 네, 예,
그래서 공기업이라는 게 아무래도 좀 보수적으로 운영될 것이고요. 또 관행에 좀 젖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혁신적인 리더를 외부에서 수혈할 수 있다면 좋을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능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분들이 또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임명이 된다면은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라서 어떻게 정말 좋은지 나쁜지는 잘 따져봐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오늘 그거에 대한 증거들을 몇 개 논문을 가져왔습니다.
아, 따져본 논문들이 있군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네.
예.
<laughs>
근데 중국 사례를 좀 많이 어떤 논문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중국 사례부터 먼저 한번 보시려고 해요.
예, 예, 예,
경제학계의 사이언스 네이처인 그 정도 급의 이제 가장 좋은 논문인 이코노메트리카에 올해 나오는 논문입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이게 이제 중국의 관시, 거기는 이제 관시라고 하면은 연줄이죠, 주로 연줄.
예, 예,
근데 학연, 지연 이런 것들로 이루어진 중국의 끈끈한 관시가 도대체 중국을 어떻게 망치고 있는가에 대한 연구입니다.
예. 예,
대표적으로 이제 대표적인 자연재해, 중국에서 역사상 가장 큰 자연재해였던 쓰촨성 지진 혹시 기억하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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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합니다. 예, 예.
2008년에 진도 8이었고요. 당시에 8만 7천 명이 죽었고 1만 7천 명이 실종됐습니다.
아, 그러시죠. 예,
그러니까 10만 명 넘게 이제 죽었는데 우리나라 역사상 자연재해가 가장 많이 죽은 게요.
예. 10만 명. 예, 예,
사람들이 돌아가신 게 1956년도에 태풍 사라 1000명이었어요.
예. 아, 엄청난, 예.
그러니까 이게 10만 명이면요.
거의 뭐 전쟁급이군요, 거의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죠. 거의 그렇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대부분 다 건물 붕괴였습니다.
예.
건물이 붕괴돼서 죽었는데 부실공사입니다.
부실공사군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게 따져보니까 관시로 인해서
예,
추가적인 건물 붕괴, 그게 한 75%나 된다는 사실을 밝힌 논문이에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사람 수를 대부분 다 이제 건물이 무너져서 돌아가셨으니까 75% 이상 이 관시 때문에 건물이 무너졌으니까 사실 한 거의 절반 정도만 죽을 수, 5만 명만 죽을 수도 있었던 이 참사가 관시로 인해서 이제 거의 10만 명 가까이 돌아가셨다.
예, 예. 예.
뭐 이런 연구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예. 예. 관시로 인해서 부실공사가 발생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네네.
예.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가요, 관시랑? 예.
관시라고 하면은 이제 이 부실공사가 생기려면요, 이제 중국에 이제 그 기업이 있을 거고요, 건설 기업이 있을 거고 시장과의 관시가 있어야지 뭔가 부실하게 지어도 나중에 이제 봐줄 수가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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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 테니까, 예. 예.
근데 시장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요.
예.
시장이 그 지급시라고 이제 말하자면 우리나라 보면 뭐 도지사급하고 또 관시를 맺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요, 자기의 이제 시장이라고 하면은 나중에 부실공사 이거 시장이 뭔가 재가를 내준 것에 대해서 어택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중에 감옥 갈 수도 있는데, 아, 도지사가 나의 관시야 이러면은 이제 좀 자신 있게 이제 이런 악행을 저지를 수가 있는 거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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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두 개의 채널, 그러니까 그 기업과 시장, 그 다음에 시장과 도지사, 요 관시를 받습니다.
예. 예. 아.
요 두 개가 이제 큰 이제 축이고요.
예.
이 연구에서는 주로 뭘 봤냐면 시장과 도지사를 봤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였냐면요.
예. 예.
그 같은 건물이 준공되는 그때가 있을 때 관시하에서 준공되는 게 있고, 거의 비슷한 시점에 비슷한 뭐 다른 지역인데 관시하에 있지 않은 그런 관계에서 준공된 건물의 차이를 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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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그래, <laughs> 네.
재밌습니다. 예. 그런 연구를 할 생각을 했죠.
아, 그러니까요.
예.
그 봤던, 그 왜 그런 연구를 해서 봤냐면요.
예. 예.
요 쓰촨성 시진 사진을 찍어 놓은 걸 보면요.
예.
어떤 건물은 폭삭 무너졌고, 어떤 건물은 멀쩡해요.
아, 완전히. 예. 아, 그래서 이 차이가 어디서 발생했을까를.
이게 어디서 발생했을까 봤더니, 와, 관시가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더라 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아, 근데 그 중국 분인가요? 그 연구를 한 분?
아, 네, 저희 학교 <laughs> 교수입니다. 네.
아, 언제 논문이라 그러셨죠?
이거 올해 나오는 논문이고요. 이분이 박사학위 논문으로 2년 전에 쓴 것입니다.
예. 아, 굉장히 대단히 흥미로운데요. 관시란 걸 근데 객관적으로 이것은 관시다, 이것은 관시가 아니다를 뭘로 데이터를, 예.
아, 그걸 어떻게 증명했냐면요. 중국에는 모든 공무원이 어느 성 출신인지 어디 출신인지 다 기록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관시가 이제 학연, 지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 학연, 지연, 혈연이 있는데요.
예. 예.
이분은 이제 지연만 집중적으로 봐서요. 동향 관계.
아, 예.
그러니까 동향 관계가 있으면은 관시라고 본 건데, 사실은 꼭 동향 관계라고 반드시 관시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관시가 있을 확률이 훨씬 높죠.
예.
그러니까 이것보다도 사실 진짜 관시의 효과는 훨씬 더 컸을 텐데, 그나마 동향관계라고 해서 느슨한 관시만 본 거라서 사실은 이 관시의 나쁜 영향은 실제로 이거보다 더 많이 더 컸을 것이라는 게 논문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예. 아. 예. 근데 약간 느슨해도 75%란 말씀이죠?
그런 거죠.
예. 그럼 제대로 그 관시의 역할을 분석해서는 그것이 훨씬 넘는, 그러니까 10만 명 중에 한 8만 명이 살 수도 있었다는.
그렇죠. 사실 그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겁니다.
예.
사실 대부분 다 내진 설계 무시한 결과로 돌아가신 거라서 이게 평상시에는 이런 부패가 악행이 드러나지 않고 있다가 위기 상황에서 드러나는 거죠.
예. 위기 상황에서는 약한 고리가 끊어져 버리는 거겠죠. 툭.
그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뭐 군 납품 비리가 있다고 하면요.
예. 예, 예.
전쟁 안 나면 그냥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무기 자체가 노후화되고 또 새로 갈고 이럴 테니까요.
그렇죠.
근데 전쟁 나가면 총알이 안 나간다거나 뭐 이런.
그런데 <laughs> 네.
<laughs> 예.
좀 뭐 예를 들어 방탄복이 불량이라든지 이런 거는요, 진짜 큰 사태가 전쟁이 나야지 이제 악행이 드러나는 거라서요.
예. 예.
사실 굉장히 슬픈 거죠. 그리고 이게 잘 드러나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우리나라는 네.
예. 중국의 관시가 우리의 학연, 지연, 혈연 이거랑 정확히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나요? 아니면 좀 다른가요?
그거보다 더 센 개념, 우리 옛날 우리나라의 굉장히 센 개념이죠. 그래서 뭐 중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아, 관시 없으면은 사업하기 굉장히 힘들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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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를 요새도 하는 거죠, 물론.
그렇습니다. 네.
예.
저희 부모님이 사실 중국에서 사업하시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관시가 좋으십니까? <laughs> 예.
<laughs> 아유, 막 힘들어하시죠. 이제 그런 문화를 싫어하시니까. 네.
그러니까 학연, 지연, 혈연은 물론 거기에 인간적인 유대까지 합쳐야지 관시가 되는 거군요.
네. 그런 거죠. 네.
아, 그리고 관시가 있는 사람한테는 줘서는 안 될 혜택도 많이 주는 거고.
완전 뭐 이익 공동체니까요.
예.
사실 뭐 시장 입장에서는, 도지사 입장에서는 내 말 잘 듣는 시장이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시장 입장에서는 내 뒤봐주는 사람이 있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 건설업자는 시장한테 돈을 주겠죠.
예.
이런저런 형태로.
예.
그 다음에 시장은 또 그런 뭐랄까 시장의 권한을 이용해서 이제 건설업자한테 돈을 주는 거고, 이 모든 것에 부패의 고리가 있는 것이고요.
예.
사실 우리나라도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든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실제로 우리나라의 학연 지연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논문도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 아, 우리나라는 훨씬 난 거죠, 지금 중국보다는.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렇진 않나요?
<laughs> 나을 것이라고 기대하는데요.
그렇진 않나요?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이 논문을 이제 얘기를 했더니 어떤 분이 아, 예, 우리나라는 괜찮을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셔서 우리나라 사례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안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네, 우리나라의 고소영 라인 S라인, 고소영 S라인의 효과, 이명박 정권 때, 그때에 벌어진 일에 대한 논문입니다.
어떤 건가요? 예. 이명박 정권 때. 예, 예. 예.
이게 놀랍게도요, 독일 분이 논문을 쓰셨어요.
아, 예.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Journal of Finance라고요.
아.
파이낸스 쪽에서 제일 좋은 논문에 나간 논문인데요.
아, 그래요? 언제 논문인가요, 이거는?
2019년에 나왔습니다.
예, 예, 5년 전.
이것도 5년 전에 나온 거고요.
아, 예.
여기 사모님께서 한국 판사분이세요. 그래갖고 이제 당시에 교환학생으로 서울대학교에 와 있었던 분인데, 이 독일 데이비 쉐네어 교수님이 당시에는 이제 학생이었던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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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고소영 S라인 이런 얘기가 막 나오니까 이게 뭐야 그러면서 이렇게 관심 있게 쳐다보다가 이분의 박사학위 논문입니다.
나오니, 아. 예. 아, 예.
근데 요 논문을 쓰셔갖고 프린스턴 대학 교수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이 논문이 굉장히 이제 인기가 많았는데 어떤 내용이냐 하면요.
아, 예. 예.
우리나라 대표 공기업 그 42개 중에 그 고소영 S라는 고대와 현대건설 출신이 이명박 대통령 되기 전에는 딱 3명 있었어요.
예. 예. 예.
42개 중에 3명.
예.
그런데 그게 이명박 정부가 2년 만에 그 3명에서 12명으로 늘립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거의 한 3분의 1 정도가 이제 이명박 그 대통령의 고려대 현대건설 출신이 되었는데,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요.
예. 예.
공기업이 많은 그 큰 기업들한테 procurement 이제 뭐랄까 정부 프로젝트 수주를 하잖아요.
예. 예, 그렇겠죠. 예.
근데 그게 195개 중에 갑자기 한 31개가 인맥 기업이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공기업 사장님과 우리 예를 들어 어떤 그 건설 회사의 사장님이 친구가 된 거죠.
예. 네. 아, 예.
원래 친구일 확률이 굉장히 낮았다가 갑자기 고려대와 현대건설 출신이 딱 들어오면서 친구 관계가 된 것이 인맥 기업.
예. 예. 예.
그런 이제 기업과 친구 관계가 여전히 아닌 기업이 104개.
예. 예.
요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느슨한 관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같은 고려대 현대건설 나왔다고 꼭 친구는 아니잖아요.
예.
뭐 원수일 수도 있는.
<laughs> 그러나 친구일 가능성은 높겠죠.
<laughs> 높은, 네네.
예. 서로 알 수 있는 가능성은 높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 인맥 기업과 비인맥 기업이 도대체 어떻게 되었는가를 본 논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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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일단은 수주액이 늘었을 것 같습니까?
예.
줄었을 것 같습니까?
어디가 인맥기업이요?
인맥 기업이.
늘었겠죠.
당연히 늘었겠죠. 네, 당연히 이렇게 갑자기 쫙 늘어납니다.
예. 아.
한 기업당 1,000억 원 정도 늘어나고요.
아, 예.
이게 기업 전체 자산 대비 한 3% 정도 추가 수주가 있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인맥 기업이 추가 수주를 한다고 또 반드시 나쁜 건 아니에요.
예.
왜냐면 예를 들어서 공기업 사장님과 우리 회사 민간기업 사장님이 가까우셔서 뭐 좀 잘못했을 때 열심히 우리 같이 해보자.
예. 예.
뭐 이렇게 해서 뭔가 긍정적인 시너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반대로 에이 눈 감아줘 막 이렇게 해서 나쁜 시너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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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근데 아쉽게도 정말로 나쁜 효과가 있었다.
예.
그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은 이제 계약을 딱 계약대로 이제 진도가 나가야 되는데 인맥 기업과 비인맥 기업이 같은 시점에, 그러니까 인맥 기업이 되면은 계약 이행률이 10%포인트 이상 떨어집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제대로 약간 그냥 네, 대강 하는 겁니다.
예. 대강 하는군요, 내가. 예.
뭐 봐주겠지. 약간 이런 이제 군기가 빠지는 거죠, 한마디로.
예. 예.
그래갖고 또 건설 기업에서는요, 특히 건설 기업에서는 거의 한 20% 정도 그 비인맥 기업에 비해서 계약 이행률이 완전히 나빠지는 거예요.
음. 예. 그건 위험해진다는 얘기 아닌가요? 다. 예.
나빠지는 거고 추가적으로 이제 정부가 손해를 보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그 손해액을 계산했더니 무려 45조 원, GDP의 0.4%.
예. 아. 예.
그걸 계량화 수치화하는 그 학자들의 능력도 대단하네요. 이거 예, 짐작은 했겠지만 그걸 45조라는 어떤 개인적인 그 계량적인 수치로 뽑아내는 것 자체가 대단합니다, 보면.
아, 네, 훌륭하죠. 네네. 네, 그래서 경제학이 줄 수 있는 낙하산 기업이 이명박 정부 때 낙하산 기업이 우리 국민한테 미치는 영향, 악영향이 45조 원이었다라는 걸 밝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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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경제학이 줄 수 있는 굉장한 어떤 실질적 효용 가치를 딱 느끼게 하는 연구네요, 보니까.
네네.
예.
제가 오늘 이명박 정부의 예를 들었지만 사실 이명박 정부만 그랬던 게 아니기 때문에요.
예. 그렇겠죠.
그 뒤에 다른 분석을 또 해보면은 또 다른 비슷한 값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이런 어떤 경제적 효과가 분명히 드러났다면요.
네네.
이걸 막을 수 있는 어떤 방법도 제시할 수 있나요, 경제학에서?
<laughs> 이거는 경제학에서 제시하는 거는 아니지만 네, 정책학에서 제시하는 겁니다.
정책학에선 제시할 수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예. 예, 어떻습니까?
제가 양쪽 다 소속된 교수인데요.
<laughs> 예.
네네. 그래서 OECD에서는요, 이제 잘하는 나라의 예시를 들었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이제 사실상 대통령이 다 임명을 하는 구조인데요.
네, 예.
OECD가 잘한다고 예를 든 나라가 영국, 프랑스, 뉴질랜드입니다.
예.
영국은요, 주무부처 장관이 임명합니다.
예.
프랑스는 대통령이 임명하지만요, 의회가 자문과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check and balance가 있는 거죠.
예. 아, 예.
그 다음에 뉴질랜드는 그 공기업의 이사회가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의 힘을 좀 빼자.
예. 예.
그거를 보통 잘하는 국가로 이제 OECD가 결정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핵심은 어느 한 사람이 마음대로 못하고 체크하고 밸런스가 이루어지도록 제도를 갖추면 된다.
네, 견제와 균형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결론내.
결국 그런 거고요.
예.
우리나라는 무늬만 견제와 균형이 있고 사실상 대통령실에서 다 내려보내고 있고, 예를 들어 이제 장관이 추천하더라도요, 언지를 받고 추천하고 이제 막 이러는 이제 이런 관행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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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하면 실질적인 체크와 균형, 예, 밸런스 찾을 수 있을까요?
밸런스. 그러니까 저는요, 우리나라 공기업이 굉장히 아무래도 관행에 젖어 있고 창의적인 리더가 오는 그런 채널을 여전히 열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서요.
예. 예. 예.
저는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투명성 제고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공기업 사장이 이런 사람을 필요로 한데 그 평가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게 공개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그걸 강제로 공개하는 것만 해도 큰 효과가 있겠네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언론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사람은 왜 이 점수 받았죠?
예.
이런 내용들을 갖고, 아, 그렇다면은, 아, 그래도 좀 투명성이 제고되면은 이 사람이 능력 대비 제대로 간 건지, 아, 정말 택도 없는 분인데 낙하산인 건지 구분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예. 교수님 주신 그 팁은 당장 실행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조금만 입법화하면 무조건 강제적으로 어떤 투명성을 높이는 것.
네.
그것만 해도 굉장히 어떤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예. 국내 언제 들어오시면 그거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laughs> 언론 저도 기회가 있으면 그걸 왜 안 하는지 한번 여기저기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예.
국회의원 분들께서도 한번 입법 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입법 간단한 입법이면 이게 굉장히 투명성이 높아질 것 같아서요.
네, 네.
여러 가지 장치가 필요 없이도.
맞습니다.
예.
정책학 하시는 게 어떤 이런 정말 경제학보다는 어떤 가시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데는 좀 매력이 있으신가요, 혹시? 더?
아, 정책학이요?
예.
아, 정책도 분류가 많은데요.
예.
제가 아는 정책학은 경제학이랑 너무 똑같아 갖고요.
예.
사실 뭐 <laughs> 큰 대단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한 달 후에 뵙겠습니다.
네.
김현철 홍콩과기대 교수였습니다.